이렇게 끄집어내서 안 치려면
그냥 밀, 밀면 제가 여기 와서.
아, 그래. 알았어, 연기력으로.
오케이.
알아서 엉덩이가 지금 찾아가는 거지.
오케이, 오케이.
불편하구만.
어, 동, 동,
안 미쳤어.
시. 아니, 나 진짜 미쳤나? 아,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이러면 안 돼. 이런 대사 못 쳐.
어, 대사가 안 나올 것 같아요.
어, 미치겠네. 아니, 나.
도대체 무슨 짓을 했길래 다들 모여 홀린 듯이 저래?
홀린 듯 아니고 진짜 홀린 거야. 안 미쳤어. 시베리아 개는 어디 좀 헤매고 있어. 시간이 필요해서. 이렇게 뭐 이렇게든 이러면 내가 가다가 이렇게 딱
근데 계속 일로 찼어요, 팔찌를.
자꾸 싫어하더니 싫어?
어, 라이트 각으로 돼야지.
손가락을 손가락을
어, 대신에 어, 그렇게 딱 잡아. 떨어지지 않게 바람이니까.
프레시 flag요?
어, 그리고 이제 철심 들어서 폴리돼.
자, 그리고 손이 조금만 오른쪽.
뭔데?
약속. 안 아프게 해준다고 했으니까.
아니요, 아니요.
더 약 올리고 싶어.
어, 진짜 약 올라요.
왜냐면 전신에 내가 너한테 맞았잖아. 그러니까 저 저번에 그러고 나서 만나는 거잖아.
뺨 때리고 우리 처음 만나는 거.
응. 그러니까. 그래서 내가 더 여유롭고 너를 더 놀리고 싶어.
네.
<laughs> 이것 때문에
아니, 삐뚤어 이쪽으로.
카메라 별로 못 따라가지. 이거는 좀 이상하지.
내가 더 이, 이 받침.
당연히 이렇게.
우리 야 이거 촬영팀 이거 좀 빼줘 이거.
오글거리진 않은데 약간의 그 이렇게 하고 나서 약간 이렇게 브이 되는 거 자체가 약간 잔망스러운 멸망인 것 같달까?
음.
약간 이거는 완전 흑화된 멸망이라면 이건 약간 잔망이 남아있어.
난 잔망이 더 좋아.
그러면 이
네, 이거 다 찍고 싸우실게요. 네, 웃으세요.
웃으래잖아.
그 찬호야, 너 멸망 쪽으로 센터 다시 말.
네.
아니면 이 말 하고 제가 가는 줄 알았어요. 그래? 왜냐면 어찌 저찌 오빠가
아니면은 처음에 제가 약간 뒤에서 얘기한 거야?
아니 아니.
그냥 바로 연결?
둘이 나란히 했어.
어 나란히 걸어서 오빠가 그 말 하면 시간 시간 참 허투루 쓰네.
확 째려본다.
지금 일 분 일 초가 아까울 때야.
아까울 때 아닌가?
아.
어, 여기 요쯤에 쓰겠네 그럼.
그러면 자존심 상하니까 이렇게 할게요.
어.
근데 봤다. 어? 이거 네가 그런 거야?
내가 그런 건 아니지만 나 때문에 그런 거야.
어, no.
아니 아니 너무 갔다.
아니 걷다가 서가지고 이렇게 해야 돼.
아유, 걷다가 이렇게 쓰는데.
아, no.
완전 저쪽으로 갔어.
더 들어와. 나도 내려왔어.
아니 근데 저는 많이 들었어.
거기서 갔어, 막 거기서.
다 올라갔다 이렇게.
비슷한 것 같아. 비슷한 것 같아.
올라오자 그래도. <laughs>
비슷한데?
다녀오겠습니다. 아니.
아, 그렇게 올라왔어? 아, 한 번 더 올라왔네.